어? 교수님이 아니잖아.
어? 다른 과 사람 같은데?
자, 자, 수업 시작할게요. 집중. 거기 잠 깨고. 팔페온의 역사와 이해 수업은 조별 수업으로 진행할 거예요. 자, 지금 앉은 자리 기준으로 다섯 명씩 짝지어서 할 거니까 서로서로 얼굴 잘 익히도록.
저분 잘하실 듯.
이번 조별과제 개꿀. <laughs>
저희는 다 같은 과라서 통성명만 하고요. 처음 보신 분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복수 전공이고요. 이름은 노바예요.
노바? 외국에서 오신 노바?
복수 전공이시면 아는 사람도 별로 없을 테니까 조장에서 친해져요.
네?
천재인데?
저도 완전 대찬성이요.
아, 조장님한테 박수!
어? 자, 그럼 우리 조장도 정해졌으니까 톡으로 얘기할까요?
복수 전공나 그럼 화이팅!
어, 화이팅해요! 에, 에.
저기요. 어? 뭐야. 토요일 저녁 여섯 시까지 보내주시면 제가 취합할게요. 저기 혹시 메일 보냈나요?
아, 제가 너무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어우, 진짜 진짜 저는 오늘 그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아, 진짜.
아, 저 외할머니 친구 사촌 동생분이 돌아가셔서 상갓집이에요.
우리 그냥 일십할까?
야, 이 방 아니야. 빨리 치워.
이것들이 복수할 거야.
짠! 우리의 조별과제를 위하여.
야, 넌 하지도 않으면서. 복수 전공 언니가 잘 해주겠지?
아, 뭔 걱정이야. 우리 조장이 알아서 다 잘하겠지. 자기 점수도 걸려있는데.
그래, 뭐 복수 전공이 알아서 하겠지 뭐.
그리고 이런 조별과제는 이렇게 미뤄야 개꿀이라니까 개꿀. 왜 노래가 구리냐?
언제 적 거야?
아, 사장님, 아, 여기 노래 좀 바꿔주세요. 누구세요?
복수.
아야, 근데 조별과제는 복수전공 누나가 잘하고 있겠지?
야, 네 걱정이나 해. 너 공부하면 몇이야? 왜 이렇게 약해?
그치. 아, 신규캐릭터 나왔다는데 그거나 좀 키워볼까? 아, 근데 음료수 왜 이렇게 안 나와? 감사합니다.
에이, 제가 이제.
복수. 그러길래 조심했어야지. 난 복수 전공이니까.
복수를 위해 돌아온 그녀, 신규클래스 노바. 검은 사막과 검은 사막 모바일에서 지금 만나보세요.
네, 끝으로 자료조사 중에 칼페온의 숨겨진 후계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드릴게요.